제가 상담을 하고 마칠 때 저 법률 상담 처음 받아봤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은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변호사 상담 전에 꼭 확인하고 가면 좋은 내용들 정리해서 처음이라도 똑똑하게 법률 상담 받는 팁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요, 말할 내용 그리고 궁금한 질문을 정리해서 방문하시는 게 필요합니다. 이때 머릿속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있었던 일을 시간 순서대로 되짚어 보면서 꼭 한번 메모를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둘째로 핵심되는 자료는 지참하는 게 좋습니다. 예를 들면 계약서나 합의서 같은 서류들은 보지 않으면 그 내용을 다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또 잘못 기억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정확한 상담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셋째로 듣고 싶은 말을 해주는 데에만 의미를 두지 마시고 객관적으로 필요한 말을 해주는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. 좋은 말만 듣는 게 아니라 안 좋은 결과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도 설명을 듣는 게 도움이 됩니다. 같은 맥락에서 좋은 결과를 백 퍼센트 보장하는 경우도 주의를 하시는 게 좋은데요. 반드시 그렇게 된다라는 결과는 예측할 수 없는 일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저도 상담을 할 때 제가 상대방 편을 드는 게 아니라요, 이런 얘기를 자주 하거든요. 이게 뭐냐면 제가 이제 의뢰인이 말씀하시는 내용을 쭉 듣다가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 부분들을 짚고 또 상대방 쪽에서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렇게 반문을 하게 되면 당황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걸 상대방 편을 든다 이렇게 접근을 하지 마시고, 아, 내 사건이 저렇게 보일 수가 있구나, 저런 부분들이 쟁점이 될 수가 있겠구나, 이렇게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넷째로 상담을 할 때 거짓말을 하거나 불리한 걸 감추고 상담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 이게 좀 나눠서 보면 일부러 말씀을 안 하시는 경우도 있고 일부러 숨기는 경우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 것을 스스로 판단을 해서 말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말씀을 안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. 어떤 경우도 제대로 사건을 파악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걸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. 아주 방문이 어려운 상황이 아니라면 전화 상담보다는 방문 상담을 추천을 드립니다. 전화 상담이 간편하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기본적인 안내는 어느 정도 가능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구체적인 상담을 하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직접 변호사를 만나서 상담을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